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과 그 해란
왜 여학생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 다시 미지수가 두 개인
두 개인
그 해란 무엇인가? 얘들아, 해가 뭐야? 엑스, 와이는 이 차라 그랬잖아. 그럼 엑스, 와이분의 삼도 이 차잖아.
아니에요.
오! <laughs> 이제 안 속아. 왜?
분모에 미지수가 있어.
그렇지. 완전 알겠지.
네.
그래서 x분의, 엑스와이분의 삼은 이 차도 아니고 일 차도 아니고 몇 차라고 얘들아?
몰라요.
모른다. 어, 차수를 알 수 없어요. 됐어? 아, 됐어. 됐어. 음. 그리고 여기 어디야? 백십사 쪽부터 음, 백십사 쪽부터 금요일이에요, 계속. 오월 구일 금요일. 백십육 쪽에 확인 오 번까지. 백십육 쪽에 확인 오 번까지. 어, 여기 금요일 숙제예요. 그 다음에 쌤 펴봅시다. 왜요?
그럼 오늘 숙제는요?
오늘 숙제 없어요. 금요일 와서 하라고요. 왜?
와서 하라고요?
아니, 금요일 대전 와서 하라고. 니네 어디 다른 지역 가는 거 아니야?
다른 지역 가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오늘 오늘 내일 쉬고 금요일 날 이제 와서 하라고.
줄.
짜스.
그리고 쌤 펴보자. 응, 펴보세요. 연립방정식 몇 쪽이야?
사십칠.
연립방정식.
사십칠 쪽.
방정식이랄까?
구행식이
연립방정식.
응. 구십팔 쪽에 오월 십 토. 어, 조심히 가자. 고생했어요.
이걸 바로 가라고?
나눠서 해.
근데 선생님 걱정하자는 맛있는 것까지 사준다.
수연이 일단 끝나고 보자.
근데 그, 그 자연수 X가 없, 존재하지 않.
안 앉아! 씨, 빨리 앉아. 앉아.
잠깐만요.
나 시작할게요.
아, 무서워. 왜 화내세요?
어. 이차 함수.
아.
나 시작해도 돼?
네.
시작. 아, 누구냐?
저요.
Y는 근데 얘들아, 일주일 동안 그간 반성은 좀 했어요?
아니.
놀았어요.
아니,
복, 복종.
이제 하기로 했어?
아, 진짜 크, 저, 큰일 남을 느꼈어요.
이번에 기말까지는 열심히 해보자, 얘들아.
근데 오늘 목표가 어디까지예요?
오늘 나간 데까지 정말 개념 원리 다요.
여기도 해요?
그리고 백오십육 쪽 봅시다.
역시, 역시 하리 선생님.
너, 너 아까 복종한다며.
그냥 복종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래?
개념 원리만 다
어.
엄청 많아. 내 생각엔 여기 뒤에 연습 문제까지 하지 않을까?
어? 많아요? 아니에요?
틀려?
있어.
아, 너무 많아요.
부담이에요.
좀 쪼링이 가능?
엄마한테 아, 안 된대.
가능 불가능?
혹시 복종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오케이. 아,
아, 진짜? 아, 진짜. 쌤, 저희 아니 쌤 수업 몇 개 해요? 이 뭔 말인지 아시죠?
글쎄.
저희 한 몇에 들어가요? top three 가능?
당연히 다 우리가 일 등 아니야?
조용히 해봐.
뭐가 일 등인데, 뭐가 일 등인데?
약간 기대하고.
애 제자 순위.
그러니까 예. 아, 약간 아, 그 재밌다.
아.
당연히 뭐 다, 야, 당연히 일 등 뭘 물어봐.
top three 가능? 저희 그래 나름 유튜브에 한 번 빼고 매주 출연했는데.
아니 뭐, 아니 뭘 물어봐. 당연히 일 등이지. 야 무슨.
아니, 그러니까 기대하고 물어보는 거잖아.
야 질문에 가치가 없어.
기대하고.
어, top 투.
two?
뭔 소리야? 다 one이지.
일 뭐예요?
일, 일 중학생들이죠.
아니, 고삼 언니 오빠들.
아, 고삼은 못 이겨. 그럴 수 있어. 거긴 내용이 재밌잖아.
막문.
음, 쌤, 제가 월요일에 세종에 갔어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그 가기 전날에 선생님 유튜브에서 이응다리 산책을 봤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나도 저기 가봤는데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이은나리가 뭐야?
아, 진짜?
제가 주말에 침대에 앉아가지고 막 돌려봤다니까요.
진짜?
했어요, 그때.
야 선생님 혼자 막 카메라 들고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웃기지?
어, 가끔 막 카페에서 이렇게 막
웃겨가지고
야, 나도 웃겨.
설명하는 거 이제 <laughs> 그 장면 상상해보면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짜증나.
아, 뭐.
일 등으로 출근했어요 이렇게 아니 그 저기 거울 앞에서
근데 조용히 해. 선생님들 보고 계셔.
아, 그, 저 아니 제가 알려드리면 안 돼요?
안 돼.
안 되지. <laughs> 비밀이야.
그럼 나의 무게가 사라져. 조용히 해. 백육십칠 쪽도 나가게 펴봐.
어? 방문이라며요 막문.
그런 줄 알았어, 나도. 백육십칠 번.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왜 이래요?
야, 너 아까 뭐 한다 그랬어?
아니 복종 아니 왜 자꾸 말을 바꾸냐고요. 아 막문 한다며요. <laughs> 막문 해주세요.
너, 너 오늘 첫날부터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펴, 백육십칠 쪽.
아 진짜 왜 이러냐.
얘들아, 근과계수의 관계 알죠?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몰라요.
가시 있어?
가지 있, 가지 있지.
있을 것 같다.
가시가 있다고?
응.
끝에 머리 있을 것 같아.
오빠 밥 더 먹을래요? 나 못 먹는데 오빠 먹을래?
내가 돼지야?
어, 좀만 더 먹어.
내가 돼지냐고.
먹어줘, 먹어줘, 먹어줘.
입 가리고 수줍어하며 평하네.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나 쌀밥 오랜만에 먹어.
많이 먹어요.
됐어. 물러 물러.
다 들어갔구만.
아, 나 적당히 했어. 이거 내가 볼 때 밥 한 여섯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너 유튜브 안 힘들어? 학원 일하면서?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어?
힘들지.
아직 백도 못 찍었어.
한 방에 어느 순간 기회가 올게요.
그거 모르지. 어떤 방향으로 튈지 아무것도 몰라. 구독자가 늘 수도 있고 그 유튜브 때문에 뭐 다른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응, 응.
저기 다 녹화되고 있다고. 오늘 하리보
어, 내가 편집해, 내가.
오늘 여기 거 하나도 쓸 게 없겠다.
내가 끌까? 아, 진짜 덥네.
혹시 몰라. 뭐라도 건질지 모르잖아.
나도 너무 더워.
아, 너무 덥네. 바다에 왔어요. 대천바다. 엄청 시원해요. 이거 다 난가? 나구나. 헉, 세 개다. 나 세 개. <laughs> 바다에 뛰어들어가 볼까요? <laughs> 갑니다. 헉, 밤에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 끝이 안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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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게 뭐지? 으, 징그러워. 엄청 많아. 안녕, 바다. 힐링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좋다. Oh my god. 머리가 엄청. 엄청 힐링이에요. 머리가 없어졌어. 아, 너무 좋다. 진짜 쌤 덕분에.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싶어. 이거다, 이거. 양송이? 다 동그래.
성인의 장보기 맞아? 약간 마음이 가는.
어떤 동그란 버섯? 그러게 다 동그란데?
양송이랑 이거는 맛있고 얘는 부드럽대. 부드러운 거 살까? 그래.
어떤 거 하기로 했어요?
과일?
과일? 여기 샐러드 같은 거.
내가 잘라줄게.
뭐 먹고 싶니?
그럼 딸기 먹자. <laughs> 하린이가 잘라주면 <laughs> 딸기 먹자.
아, 왜? 이런 거 먹자, 이런 거.
어?
아니, 진짜 내가 잘라줄게. 내가 처음으로 한번 잘라볼게.
아니, 딸기 먹자. 아니, 포도?
이거 별로야? 아이, 진짜. 키위 어때, 키위? 그럼.
진심으로?
키위 숟가락만 있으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잘라준다니까.
망고 자를 수 있어?
어.
그럼 유튜브 봐야지. 오렌지.
좋아.
둘 중에 하나 먹자.
좋아.
좋아. 네, 피디님. 뒤에 조심하세요. 아니, 이게 풀장인데 나한테 수영복 가져오라는 거야?
어!
아, 진짜. 아.
가져와야지.
우리 찍어주자. 얘 분량 뽑아야 된다. <laughs> 분량 뽑게 찍어줘.
얘, 얘 유튜버야.
저 유튜버예요. 작은 유튜버.
작은 유튜버는 뭐야? 작은 유튜버는 뭐야?
좀 부끄러운 유튜버. 이거 담그라고 여기다가?
아니!
이 물 줄줄 나오잖아. 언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씻는 거 맞아? 좀 부족해.
뭐가 부족해?
공간이 좁아. 그냥 헹구는 느낌이야. 맞아?
원래 헹구면 되지.
그래? 씻어서 나온 거야?
아니?
아니, 이거 볼이 하나 더 필요해. 볼 하나만 더 갖다 줄 수 있어? 안 돼, 이거. 씻기지가 않아.
와, 세대 같다. 찍어야지.
하리나 V.
너무 빈곤스러워.
어때?
응, 프로페셔널. 야, 그거 같아. 패밀리가 돋봐.
어. 깨끗하게 먹어라, 님들.
네.
어?
뭐냐, 여러 장씩 해봐, 빨리빨리.
아니야, 너네 깨끗하게 먹어야지.
나는 바닥에 떨어진 것도 사실 잘 먹어.
떨어뜨려줘?
그래. 삼 초 안에 근데 주워줘. 내 파! 내 파 다 떠내려가! 내 파! 내 파 다 떠내려가! 저기요.
내가 이렇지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주워?
주스면 안 되지, 이거는. 삼 초 지났잖아.
아, 알겠다. 이걸 부으면 돼.
그래.
파를요? 큰이가 먹어야 돼가지고.
앞뒤 좌우로 흔들어.
어, 네네.
그렇게 자르는 거 맞아?
와, 야.
어, 나 왼손잡이야.
멋있다.
어, 어떻게 잘라?
와, 자세가 진짜 멋있다.
그치?
남달라요.
꽤 잘해. 안 해서 그래.
아니, 계속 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잘하시는데?
음. 아, 뜨거, 뜨거, 뜨거.
음, 음, 음. 맛있지?
음.
뿌린 거 뭐 뿌린 거야?
완전 하늘이랑 찰떡이야. 주장 유튜버의 삶.
뭐래? 뭐래?
아, 너 진짜 이쁘게 나와.
진짜?
어. 어.
좀 싸우는 것 같아, 나 얘랑.
뭐 무서워.
아니, 망고를 누가 이렇게 자르냐고.
어쩔 수 없어. 세상 맛있을걸. 낄깃낄깃 먹어야 돼, 원래 망고는. I'm Filipino.
나 이거 인스타.
귀여워. 뽀뽀. 뽀뽀야. 뽀뽀야. 귀여워. 야, 뭐, 뭐, 뭐 먹어? 뭐 먹어? 아니지. 야, 나 덥다, 이제. 애기야, 여기 올라갈까? 올라가 보자. 여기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시원할 거야, 뽀뽀. 일로 와봐. 옳지. 가자, 가자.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땅콩. 아, 너무 귀엽다. 응. 어? 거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왜? 집에 갈까? <laughs> 역시 위에서 보는 거 좋아해. 오빠 일로 와보라. 안아줄게, 그럼. 가자. 귀여워. 귀여워. 뽀뽀야. 행복하다, 너랑 나와서. <laughs> 야, 착한 정신이 아니야. 이 종류가 달라. 올라가나. 뽀뽀 내려올 수 있어? 왜 거미줄 있어?